자, 하나, 둘.
아이, 안녕하세요, 아이들입니다.
또 왔어요. 저녁을, 저녁을 아직 안 먹었어요. 왜냐면 제가 모든, 음, 어? 대박! 저런 걸 붙여주셨네. 미연 브이앱 중입니다. 이거. 미연 브이앱 중. 이런 걸 붙여주셨어요. 대박! 큐브 정말 좋아요. 새해 계획이 있냐고요? 새해, 새해 계획은, 음, 이거는 저번에도 말했, 저번에도 생각한 적이 있던 그런 다짐인데, 좀 더, 음, 예전보다 많이 바라지 않아요. 근데 좀만 더 부지런하게 살아보자. 좀 제가 잠도 많고 그러니까 그래도, 음, 그런 시간에 조금 더 뭐를 해보자 이런 생각. 그게 뭐든 상관없는데, 음, 그냥 자는 걸로 시간을 너무 많이 보내지 말자. 쉬는, 쉴 때. 그런 생각. 스포 할 수 없다고. 나 스포, 나는 스포 그 적성이 안 맞아. 적성이 안 맞아. 아? 공부하라고 하느라 공부 알아서 해야지. 내가 화낸다고 하, 하면 그게 뭐야. 공부해! 하지 마. 하고, 하기 싫으면 하지 마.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. 하고 싶을 때 해, 해야죠. 공부든 뭐든. 저도 가야 될 것 같아 지금. 갔다가 다시 올 수 있으면 올, 올, 올 수 있을지 없을지 제가 그 뭐지? 유튜브에 할게요. 알겠죠? 알겠지? 기다려. 아, 기다리, 너무 기다리지 말고 그렇다고 그냥 날 기억해줘. 날 생각해줘. 오늘 내가 이십, 십이월 이십구일에 내가 왔었다는. 일단은 안 올 수, 일단 안녕. 그냥 안녕. 미안해. 어떡해. 확실하게 모르겠어. 기다리지 마. 만약에 못 오면 어떡해. 어떻게 될지. 일단 빠이빠이. 빠이빠이. 또 왔어요. Hi.
아니요, 여러분.
안녕 여러분.
너 오늘 너무 추워요.
너무 추워요. 슈화 옷 한번 구경시켜줄게요.
그 뒤가 포인트야. 잠깐만. 이거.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요?
맞아요.
헐! 미쳤어.
제 사부! 사부예요, 여러분.
너무 귀엽죠?
오해하지 마세요. 이 사복이에요.
이 옷은 지그재그에서 샀다고 합니다.
지그재그 최고야.
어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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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찬이 형. <laughs>
야, 공찬이야! 네, 우리 내일도 만날래? 아, 그냥 자요. 왜요? 자라고.
뽀뽀하지 마요.
미쳤어요! 절대 안 할 거거든요. 그냥, 그냥라고! 그냥! 그냥라고!
아니, 예슈슈 면터에서.
그냥라고!
아니다고! 어!
슈화야.
해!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민니 언니 엄마. 이렇게 하트가 이렇게
뭐야? 아, 어머니.
큰 하트.
진짜 크다. 이렇게 하니까. 무슨 일이죠?
좀 밑에 있어.
내 핸드폰?
가방 밑에.
어디? 어야! 어, 미쳤어.
여러분, 여러분.
브이앱 하는 걸 모르시네?
언니! 오늘 너무 추워서 가, 어, 어, 소감 있어요?
민니는 진짜 항상 이런 간식 가방을 가방에도 꼭 하나씩.
들고 다녀. 안에, 아, 자, 간, 우리 간식 소개할까요?
네.
아? 좋아!
여기 넣을게. 나 진짜.
아니, 제가 이거 항상 들고 다니는데, 약간 왜 들고 다니냐면요. 특히 드라마 스케줄 때는 제가 새벽부터 항상 나가야 돼요. 근데 새벽에는 배달 시킬 수가 없잖아요.
미안합니다.
어.
잠깐만요.
그래서 항상 이런 거 들고 다녀요.
근데 우리 너무 피곤해 보여. <laughs> 지금 아니 너무 심각해.
괜찮아요. 원래 민니 이거보다 더 심했었어요.
그래도,
원래 민니 언니 진짜 진짜 너무 너무.
그래도 지금 메이크업 되어 있는 게 어디예요?
민니가 다크서클 여기 왔어요, 진짜. <laughs> 갈까?
바이바이. 자, 우리 잘 살아있다고 전하고 싶어요.
<laughs> 그래서 맞아요. 잘 살아있다고 전해주고 싶어서.
아, 나.
음, 바이바이.
여러분! 근데 좋은 소식 있어요. 제 작업실 컴백 끝나고 나서 바꿔, 바꿀 거예요. 더 큰데. 왜냐면 제가, 제가 작업하다가 보니까 이제 처음엔 너무 작고 이제 저랑 뭐야 해야 될까? 잘, 잘, 잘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? 잘 맞았고 이렇게 생각했는데요. 근데 이제 뭐냐? 이제 뭐 저는 이제 회사에서 작업하다 보니까요. 근데 이제 작곡가님이랑 너무 가까이 있는 거예요. <laughs> 어. 가끔 저희도 너무 좁게 느낀 거잖아요. 제가 봤을 때 우리 작곡가님들 저를 되게 부담하시, 부담스러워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리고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요. 제가 큰 작업실을 얻었죠. 왜 작업실 얻을 수 있을까요? 네. 끼기는요, 기린이랑, 기린이랑 토끼밖에 못해요, 기기를. 다른 동물을 할 수 없어요, 기기를. 끼기 막 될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. 바나나 끼기 아니에요. 바나나, 바, 바나나 끼기 아니에요. 아! 그죠, 그죠. 웰시코기. 웰시코기랑 토끼랑 기린만 끼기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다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이제 끼기 그, 그 인형이 제 마음을 들어야 돼요. 아시죠? 어! 여러분, 저 녹음하러 가야 된대요. 안녕. <laughs>
안녕, 네버랜드. 소연이, 소연이요. 왜냐하면 연말이고 오늘은 십이월 이십구일이니까 왔어요. 저 오늘 회색 티에 회색 바지 입었어요. 전화기 떨어뜨렸냐고요? 아니요, 전화기 안 떨어뜨린 지 오래됐어요. 여기 전화기 있어요. 제 손톱 색깔이랑 다른데 저는 핑크색 전화기도 있고 보라색 전화기도 있고 핑크색 전화기 두 개나 있어요.
어, 왔어요. 아, 어서오세요.
뭐야, 나 너가 거기 있는 줄 알고 거기 갔다 안 추워? 왜 이렇게 추워?
어, 미하 언니입니다.
또 왔어요.
제가 거짓말했어요. 미연 언니 안 온다고.
제가 잠깐 인사하러 왔어요. 아.
내가 브이앱 한 거 알고 있었구나.
응, 네, 확인해. 아, 그래?
확인했잖아.
나 안 자도 돼?
왜?
좀 이따 갈게.
그래.
안녕. 왜냐?
어, 아니, 아니.
만족해? 응.
나 왜냐면은.
아, 너가 이렇게 어색하게 대답하잖아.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.
아, 저, 저 소연이 따라할 수 있어요. 나 진짜. 제가 요즘에 소연이 따라하는데 엄청 막.
따라해봐. 따라해봐, 따라해봐.
근데 아직 완벽하지 않아.
아이, 언제 돼?
그래서 아직 보여줄 수가 없어.
언제 돼? 왠지 될 쯤이면 내가 다른 말투로 바꿨을 것 같아.
그니까. 응.
빨리 했으면 좋겠어. 너무 궁금해.
너 진짜 심하게 말한 거 한 번만 해보면 안 돼?
그게 뭐지? 그러니까 이렇게 시키면 나도.
아, 그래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그래. 응, 그래, 그래, 그래.
그게
응. <laughs> 밥 먹었어? 응. <laughs> 저 이거야, 이거야. 어, 언니 밥 먹었어? <laughs> 이런 거 맞잖아. 왜 웃어? 인정을 안 하는 거야?
아니, 인정해. 내가 그 말투를 쓰게 된.
너, 너, 너 마음속으로, 아, 이제 이 언니랑 또 브이앱 안 해야겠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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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런 생각하는 거 아니지?
그 말투를 쓰게 된 계기가 있어.
진짜? 뭔데?
이게 사람을 기분 나쁘지 않게 하는 말투야.
응. 아, 뭔지 알 것 같아.
뭔지 알아? 그 지적을 할 때도 이 말투로.
응. 응. <laughs>
아, 아 뭔가 좀 어색한데. 뭔가 이렇게.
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
<laughs>
바로 너. 왜 이렇게 웃어? 아, 크크크야. 응, 언니, 그래, 그래. 응. 아, 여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음. 약간 이런 느낌. 너무 즐거워요.
아, 끝내야 돼요. 지금 이때 꼭 끝내라 했어요.
그래요.
여러분, 안녕.
안녕.
갈게요. 안녕. 일 분 대기. 바이바이.